네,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후회해도 늦습니다. 후회해도 늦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논바닥에서 하루살이가 메뚜기를 만났습니다. 둘은 신나게 한참을 논바닥에서 아주 재미나게 놀았습니다. 놀다 보니까 어둑어둑 저녁이 되었습니다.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말했어요. 하루살이야, 오늘은 그만 놀고 우리 내일 만나자. 그때 하루살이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물었습니다. 어? 내일? 내일? 내일이 뭐니? 메뚜기가 말했습니다. 잠시 후 해가 지면 하늘에서 별들이 반짝이고 모두 잠을 자는데, 잠을 자는 이 밤이 지나고 새로운 해가 뜨면은 그게 내일이야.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루살이는 이름 그대로 하루밖에 못 사니까 그날 밤을 못 넘기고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친구 하루살이를 잃은 메뚜기는요, 개구리를 만났습니다. 이 둘은요, 신나게 온 여름을 같이 뛰어놀았습니다. 그리고서 시간이 지나 가을이 지나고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구리가 메뚜기에게 말했습니다. 메뚜기야, 우리 이제 내년에 다시 만나서 내년에 우리 신나게 놀자. 이번에는 메뚜기가 어리둥절해갖고 물었습니다. 어? 내년? 어? 내년? 내년이 뭐니? 개구리가 말했습니다. 응, 온 땅이 흰 눈으로 뒤덮이고 얼음이 꽁꽁 얼면은 몹시 추워져. 그럴 때 우리 개구리들은 모두 겨울잠을 자거든. 겨울잠을 자고서 잠에서 일어나면은 따뜻한 봄이 오지. 그때가 바로 내년이야. 그러나 메뚜기는 그 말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 메뚜기도 어떻게 됐을까요? 그의 겨울을 못 넘기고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무리 멋지고 재밌게 살았다 할지라도 더 이상 내일이 없는 하루살이 인생은 불쌍한 인생입니다. 그리고 올해를 아무리 행복해 살았다 할지라도 한겨울을 지나지 못하는 그 메뚜기와 같은 그 삶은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일이 없다는 것, 내년이 없다는 것, 다음이 없다는 것은 비극입니다. 슬픈 일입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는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아무것도 모른 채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도 모르며 오로지 현실의 것들만 바라보며 그것을 아등바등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 하루살이보다는 며칠을 더, 메뚜기보다는 몇 달을 더, 개구리보다는 몇 년을 더 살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 몇 년 후에는 모두 다 한 줌의 흙으로 끝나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의 것들만 집착하며 살아가는 삶은 결국 허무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요. 인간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음과 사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투는요, 거의 다 100년 안팎의 죽음의 승리로 끝나고 말죠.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죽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 내가 아끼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아끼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 세상을 떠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영원을 사모하게 돼 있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전도서 3장 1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영원을 갈망하는 마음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도 오래 살고 싶잖아요. 그렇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잖아요. 그래서 TV를 틀면은 뭐가 주로 많이 나옵니까? 건강. 어떻게 하면은 오래 사는지, 웰빙, 뭘 먹어야 건강한지, 그렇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막 운동 같은 것도 막 나오죠. 무슨 운동을 해야지 이 몸매도 멋지게 하면서 오래 살 수 있는지, 그 TV, 유튜브 뭐 등등 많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영원히 사는 것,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면은 좋겠지만 아담의 범죄 이후 우리 모든 사람은 한 번은 이 육신의 죽음을 경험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다가 죽은 두 사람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시죠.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이 누굽니까? 큰 부자와 그 앞에서 부잣집 대문 앞에서 누워 지내는 나사로입니다. 이 부자는요, 굉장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성공했습니다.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재물을 가지고 있어요. 얼마나 부자인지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날마다 호화로운 잔치를 벌입니다. 여러분, 잔치를 벌이려면 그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래도 재산이 줄어들지 않을 정도로 많은 재산과 날마다 수입이 엄청난 큰 부자입니다. 요즘 말로는 재벌이죠, 재벌. 그리고 그 사람의 옷을 보니까 무슨 옷을 입었대요? 자색 옷, 그리고 고운 베옷을 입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색 옷은요, 그 당시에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니에요. 귀족들이나 왕족들만 이 물감 들인 옷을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고운 베옷을 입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요즘에도 이 양복 같은 거, 여러분 옷 같은 거 몇 수 몇 수 하잖아요. 몇 수, 이게 막 촘촘하게 촘촘하게 옷감을 짜면은 그게 더 비쌉니다. 그래서 요즘 말로 치면은 이 고운 베옷은 명품 옷입니다. 구찌나 루이비통이나 또 뭐 있어요? 저 잘 몰라갖고. 네, 등등 이런 아주 명품 옷을 걸쳐 입었습니다. 이 부자는 자신의 그 많은 재산으로요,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면서 재미나게 날마다 호화로운 잔치를 벌이면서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재미나게 살았습니다. 반면에요, 이 굉장한 부자의 대문 앞에 누워 지내고 있는 이 나사로는 아주 극적으로 대비됩니다. 대조됩니다. 이 거지 나사로는 철저하게 처참하게 깨진 불쌍한 모습입니다. 더 이상 실패하려야 실패할 것이 없어 보이는 아주 그야말로 거지 같은 인생이죠. 또 외톨이고 고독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돈이 없어도 가난해도 가족이나 또 사랑하는 친구나 이웃이 있으면은 그래도 그 힘으로 어떻게 살아갈 텐데 아무도 없어요. 요즘 말로 하면은 뭡니까? 왕따예요, 왕따. 심지어 헌데투성이인데 이 헌데투성이를 누가 와서 핥는데요? 개들이 와서 핥는데도 그것을 쫓아낼 힘이 없는 아주 아주 진짜 밑바닥 인생입니다. 더군다나 하필 이 나사로가 어디에 있어요? 이 부잣집 대문 앞에 있잖아요. 날마다 화로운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 부잣집 대문 앞에 있으니까 수많은 잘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잔치 벌일 때 뭐가 빠지면 섭섭합니까? 맞아요. 맛있는 음식 냄새. 아이고 맛있겠다. 그리고 막 노래, 유명한 가수들을 다 불러다가, 부자니까요, 막 풍악을 울려라 하면서 막 띵기당 띵기당 땅 하면서 노래 부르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주 처참한 그 모습으로 이 나사로는 살았습니다. 결국 안타깝게도 이 나사로 어떻게 됐대요? 죽었습니다. 아마 제대로 영양 보충도 못하고 병이 있어서 그런지 이 부자보다 먼저 죽었어요. 장사 지냈다는 얘기가 있어요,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저 사람들이 보기 흉하니까 그냥 어디 아무데나 그냥 시신을 갖다 버렸을 거예요. 시쳇말로 개죽음을 당했습니다. 반면 부자는요, 거지 나사로보다 더 오래 살았습니다. 아무래도 잘 먹고 잘 살았고 또 좋다는 약도, 좋다는 거는 뭐 산삼이고 뭐 또 요즘 뭐 좋은 거 뭐 있습니까? <laughs> 로얄 젤리? 오메가3? 네, <laughs> 비타민 뭐 등등 이런 거 건강하려고 좋은 거는 다 먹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부자도요 병이 걸려서 앓아 누웠습니다. 아주 유명한 의사의 치료는 물론 여러 가지 좋은 약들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주변의 그 하인들의 정성스러운 간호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명의도 좋은 약도 정성 어린 간호도 다 소용이 없어요. 결국 부자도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어요. 결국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 죽었어요. 돈 많다고 병에 안 걸립니까? 돈 많다고 죽지 않습니까? 돈 많아도요 병 걸리고, 돈 많아도 때 되면요 다 죽습니다. 죽음 뒤에다가 아주 값비싼 대리석으로 입관하고 이 부자는요 많은 조문객이 모인 가운데 성대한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아주 좋은 곳에 묻혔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요 다 죽었어요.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한 번 죽습니다. 동서고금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이 세상을 떠납니다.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어도 이 세상을 떠나는 거는요 순서가 없어요. 제가 목회자니까 이 장례식 많이 가잖아요. 납골당에 가보면요 그게 있잖아요. 그 단지가 그 보면은 굉장히 어린애들도 있고 중학생들도 있고 고등학생들도 있고 청년들도 있고 꽃다운 나이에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죽음으로 끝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 이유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 죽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거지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아브라함 품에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잘난 부자, 진짜 그렇게 돈이 많은 이 부자, 고통스러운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완전히 다른 처지와 입장으로 역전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대로 살아간 사람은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천국에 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불신앙과 죄악에 빠져 살던 사람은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불구덩이에 빠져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을 보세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것이 여러분 가장 큰 죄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신학자들은 주장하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옥을 만들지 않았다. 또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지옥도 없다, 천국도 없다. 또 어떤 사람은 말하죠. 사람은 영원한 불에서, 꺼지지 않는 불에서 형벌을 영원히 당할 만큼 그렇게 악한 존재는 아니다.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21세기 지금 로켓 타고 우주도 가는 시대에 무슨 지옥이냐, 웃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또 심지어는 제가 전도하다 보니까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내 친구들 다 지옥 가면은 나도 지옥 가죠 뭐. 가서 신나게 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지옥 가서 신나게 놀면 좋을까요? 여러분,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지옥의 존재를 부정하고 부인합니다. 사실 그런데 그 내면을 보면요, 부정하고 싶은 거죠. 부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요, 천국에 대한 확신뿐만 아니라 지옥이 있다는 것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지옥은요, 기쁨과 평안과 행복이 전혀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제가 지금 설명은 하고 있지만 말로 표현을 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만 있는 곳이에요. 오늘 말씀 보니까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워하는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나사로를 시켜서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자기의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잖아요. 여러분, 요즘에는 우리가 춥다 춥다 하지만 우리나라 여름 요즘 얼마나 덥습니까? 그렇죠? 막 40도 가까이 올라갈 때 여러분 너무 괴롭죠? 너무 덥죠? 그런데 이 여름보다 지옥은 훨씬 훨씬 뜨거운 곳입니다. 여러분 또 사우나 가보셨죠? 사우나 이제 가서 몸 지지면 좋잖아요. 요즘 추운 날씨니까. 근데 사우나에 하루 종일 계실 분이 계실까요? 아마 너무 뜨거워서 견디지 못할 거예요. 이렇게 사우나도 뜨거운데 지옥은요 훨씬 훨씬 뜨겁고 영원한 곳입니다. 제발요, 제발 물 한 방울만, 물 한 방울만 주세요. 그러나 이 부자의 이 물 한 방울 달라는 거 어떻게 됐어요? 거절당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26절 같이 읽어볼까요? 26절 시작. 그뿐 아니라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천국과 지옥 사이에 뭐가 있대요? 큰 구렁텅이가 있대요. 어떤 사람들은요, 죽어서도 죽어서도 구원의 기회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주교에서는 연옥을 얘기하죠. 연옥. 천국 가기는 조금 애매하고 지옥 가기는 조금 불쌍하고 이런 사람은 연옥에 있다고 말하죠. 그래서 이 땅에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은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그런 교리입니다. 여러분 그거 맞습니까? 아니에요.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의 진리가 아닙니다. 한번 죽어서 지옥 가면요 못 나옵니다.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그냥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옥은요 단절된 곳입니다. 지옥은 절대로 다시 나올 수 없는 곳입니다. 몇 년 전에 신과 함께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여러분 보셨습니까? 아주 인기 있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지옥에서라도 잘 변호하면은 천국 갈 수 있다, 다시 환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 맞아요? 아닙니다. 거짓 메시지입니다. 어느 건물이나 비상구가 있고 우리 건물도 저 뒤에 비상구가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감옥이라도 문이 있어요. 이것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소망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지옥은 그것이 없어요. 군대 간 사람은 제대할 날짜가 있고 교도소 간 사람은 출소할 날짜가 있고 병원에 입원한 사람은 퇴원할 날이 있지만 지옥은요 기한이 없습니다. 한 번 들어가면요 끝이 없습니다. 영원합니다. 영원한 고통만 있을 뿐입니다. 부자는요 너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부자의 형제들이 생각이 났어요. 자기 형제들은 좀 여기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자기 형제들을 걱정해서 다섯 형제들에게 나사로를 보내서 그들이 이 고통 받는 이 지옥에 오지 않도록 좀 해달라고 합니다. 간청합니다. 그러나 부자의 이런 간청은 어떻게 됐어요? 또다시 거절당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옥은요, 어떠한 기도도 응답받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옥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자비가 없는 곳입니다. 분명히 부자는 천국에 아브라함과 나사로를 볼 수 있었지만 그들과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기도하고 자유롭게 찬양하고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여러분 있다는 거 분명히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부자의 간구를 듣고서 뭐라고 합니까? 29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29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아멘. 그들에게 누가 있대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대요. 그 말을 하면서 그 요구를 거절합니다. 여러분, 모세와 선지자들 뭘 말하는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성경을 말하는 거죠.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복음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복음은 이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이미 복음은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선포되어졌습니다. 전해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지옥이 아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어떤 분들이 말하는 것과 같이 천국과 지옥은 들어갈 사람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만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믿습니까? 이 말씀 믿습니까? 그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몇몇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온 인류를 위해서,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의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구원의 문은 지금 활짝 열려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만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혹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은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회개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시인하면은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그 순간에 옮겨집니다. 부자는 자신의 요구가 거절되자 30절에 나사로를 보내야 하는 이유를 이야기하죠. 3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리라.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라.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죽은 자를 그들에게 보내면 그들이 회개할까요? 과연 회개할까요? 여러분 정말 성경을 보면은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있죠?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맞아요. 나사로. 들어보셨죠? 나사로가 부활했을 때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나사로를 예수님과 함께 죽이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다에서 놀던 물고기 두 마리가 싱싱한 지렁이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한 물고기가 그것을 집어삼키려고 하자 다른 물고기가 막 뜯어 말려요. 저 지렁이는 낚싯바늘이 걸려 있어. 그래서 저것을 잘못 삼키면은 바늘에 걸려서 사람들의 식탁에 오르는 신세가 될 거야. 그러니까 다른 물고기가 그 말을 듣고 말합니다. 아이, 그걸 누가 믿어? 아무도 그걸 증명 못했잖아. 어디 사람의 식탁까지 갔다가 온 물고기 있으면 증명해봐. 네가 저 지렁이 욕심나서 그런 거지? 하면서 그 지렁이를 덥석 물었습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됐을까요? 그 물고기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어떠한 기적도 어떠한 설득도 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이 믿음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병 고침 받는다고 믿음이 생길 것 같잖아요. 아무리 죽다가 살아나도요, 아무리 그래도 믿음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가 막힌 논리로 설득한다고요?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자의 요청을 듣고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합니다. 31절 같이 읽어볼까요? 31절 시작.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지 아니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듣지 아니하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듣지 않으면은 곧 복음을 그들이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을 들려줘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14절 말씀도 보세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린 이렇게 기쁘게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지만 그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구덩이를 향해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달려가고 있습니까? 복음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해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 혼자만 구원받았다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지옥을 향해, 그 불구덩이를 향해 달려가는 그 영혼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육신의 병이 걸린 가족이 있다면, 부모님이나 자녀가 있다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죽음을 막아보려고 막 노력하지 않겠어요? 좋다는 병원을 데려가 보고 좋은 약을 찾아보려고 막 백방 막 뛰어다니지 않겠습니까? 살리려고 무슨 일이든 할 거예요. 하지만 사실 그렇게 살려봤자 몇십 년, 길어봐야 몇십 년이죠. 그런데 지금 내 가족이, 내 부모가, 내 형제가, 내 자녀가, 내 친구가, 내 이웃이 지금 지옥 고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그 불구덩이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수를 써서라도 그 지옥을 향해 달려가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그들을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이 시간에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 혹시 믿지 않는 영혼이 있습니까? 그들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영혼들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마음속으로만, 아, 이 사람 구원받아야 될 텐데, 이 사람 천국 가야 할 텐데, 그래서는 안 돼요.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전해야 합니다. 오늘 부자 보세요. 그는요, 이 세상이 전부인 줄만 알았습니다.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몰랐어요. 그리고 반드시 그날 인생의 끝날이 오지 않았습니까? 그때 후회해도 늦습니다. 오늘 그래서 말씀 제목이 뭡니까? 후회해도 늦습니다.
오늘 간절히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리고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요. 예, 여러분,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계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새해가 됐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충성된 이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